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방탄소년단 구호즈, 지민과 뷔의 듀엣곡 친구 가사 속에서 팬들의 궁금증을 일으켰던 만두 사건. 단순히 잠깐 싸운 얘기인 줄 알았는데 또 마음을 찌르르하게 울리는 포인트가 있어 짚어보려고 합니다. 만두 사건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뷔는 안무 연습 시작 전 만두를 먹자. 지민은 안무 연습을 끝낸 다음에 먹어라. 이러한 의견 차이로 두 사람이 잠시 다투게 된 건데요. 이것에 대해 지민은 4시간 정도의 사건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뷔는 이틀 정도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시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여기서 팬들의 마음을 울리는 포인트는 이것인데요. 뷔는 지민과 화해하게 된 얘기를 하면서 그때 지민이 했던 말을 다시금 팬들에게 말해주었습니다. 난 너에게 힘이 돼주고 싶다 라는 명언이 여기서 등장합니다. 이 명언은 뷔가 앞서 두 번이나 언급할 정도로 정말 마음속 깊이 지민에게 고마움을 가진 인상 깊은 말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해당 시기를 살펴보면 당시 뷔는 드라마 화랑의 촬영과 콘서트 투어로 몸도 지치고 방탄소년단에서는 처음으로 드라마를 도전한 것인데 실수를 하고 또 잘하지 못할까봐 마음도 지쳐있던 시기였습니다. 이때 배까지 고팠던 뷔는 예민해질 수밖에 없었을 것인데요. 어찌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이유로 다툼이 생겼고 뷔는 곧 화해 요청을 하며 아무것도 집중이 안 된다며 지민의 앞에서 엄청 울었다고 합니다. 이에 지민은 걱정을 하고 위로를 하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도와줄 순 없어. 근데 너에게 힘을 줄 순 있어. 이 말에 뷔는 나 혼자 계속 앓고 이겨내려고 하지 말자. 그래서 멤버가 있는 거구나 라는 것을 처음으로 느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당시의 심정을 표현하는 뷔의 말이 귀엽습니다.
야, 이 지민이라는 천사를 내가 얘랑 싸웠다니 해서 화해를 했습니다.
친구를 진심으로 걱정하고 위로하고 또 그런 친구에게 진정으로 고마움을 표현할 줄 아는 두 사람이기에 이러한 일화도 명언도 생긴 것 같죠? 이 둘의 이야기에 1차 찌르르하고 연이어 본보야지 하와이 편지를 보면 눈물이 쫘르르 합니다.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에게 힘을 주고 싶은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